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대뜸 손해사정사에게 연락이 왔던 경험 있으신가요? 금액이 크지 않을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고액일 경우 손해사정사가 따로 조사를 나와서 경위를 파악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 정말 중요해요. 손해사정사가 서명하라고 한다고 아무 서류에나 사인하거나 물어보는 질문에 다 대답해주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 보험사에 소속되어 있는 손해사정사는 내 편이 아닌 보험사의 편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보험사는 하나의 이익단체이기 때문에 나에게 보험금을 주는 것이 정말 타당한 일인지 꼼꼼하게 따져보려고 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금을 잘 받아내기 위해서는 하지 말아야 할 것과 꼭 해야 하는 것을 잘 구분하고 대비해 놓아야 해요. 오늘 이 시간에는 손해사정사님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고 절대 서명하지 말아야 할 서류와 반드시 알려야 할 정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사정사가 조사를 나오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보험 가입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았는데 보험금 청구를 했을 경우, 두 번째는 보험금 청구 금액이 고액일 경우입니다. 고액이라고 하는 기준은 제 경험상 보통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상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좀 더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따져볼 부분이 있다고 판단될 때 나오게 됩니다. 손해사정사가 조사를 나온다고 해서 막 갑자기 불쑥 집으로 찾아오는 건 아니고요. 서로 약속을 정한 후 고객님의 집 근처 카페나 자택에서 만남을 가질 수 있어요. 손해사정사님들은 두툼한 서류를 늘 가지고 다니는데 받아야 할 서류가 많기 때문입니다. 고객님들께서는 손해사정사분께서 여기 여기 서명하시면 돼요 하면은 어 사인해야 되는 건가 보다, 내용도 확인도 제대로 안 해보고 바로 사인을 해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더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 손해사정사님이 오시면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부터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불필요한 병원 이력은 말하지 마세요. 손해사정사라는 말 자체도 생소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물며 그분들이 하는 일은 더 생소하겠죠. 그분들은 여러분에게 먼저 이런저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그 중에 보험금 청구 시 제출한 병원 외에 더 다녀온 병원이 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굳이 추가로 대답할 의무는 없어요. 따로 병원을 간 곳이 있더라도 보험금 청구와 관련이 없다면 굳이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보험사에서 내 병원 기록을 많이 알아봤자 나에게 좋을 건 하나도 없거든요. 불필요한 병원 이력을 더 말했다가 보험금 지급이 괜히 제한될 수 있거나 거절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을 많이 하세요. 손해사정사가 서류에 사인을 하라고 하면 이건 왜 사인을 해야 되나요? 어디에 쓰는 건가요? 와 같이 사용처나 이유를 꼼꼼하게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 진료기록 사본 확인서에도 최대한 다 작성해서 백지 서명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건 왜 물어보지? 이건 어디에 쓰려고 서명을 받는 거지? 속으로만 의아해하고 궁금해하지 마시고 그것을 말로 꺼내서 물어본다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바뀔 수 있어요. 나는 필요한 말만 하고 손해사정사분께는 말을 많이 하도록 유도하는 것, 이게 바로 전략입니다. 자, 그럼 이제 손해사정사에게 절대 서명해주면 안 되는 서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진료기록 열람 및 사본 발급 동의서입니다. 이 동의서가 있으면 보험사에서 내 진료기록을 마음껏 열람해 볼 수가 있어요. 또 진료기록 카드에 내가 기록을 다 안 했을 경우 보험사에서 직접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죠. 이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최대한 백지 서명이 되지 않도록 내가 직접 진료카드 기록을 꼼꼼하게 다 작성하도록 합니다. 손해사정사에게 절대 서명해주면 안 되는 서류 두 번째는요, 부재소 합의서입니다. 이건 악질 중에 악질 서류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보험을 강제 해지당했거나 보험금을 받지 못했더라도 보험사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리고 이에 대해 추후 민사 형사소송도 제기하지 못한다 하는 거에 동의하는 서류입니다. 이걸 모르고 대뜸 서명을 했다가는 억울하게 보험금도 못 받았는데 팔다리 다 묶여서 아무런 대응도 못하는 꼴이 될 수가 있어요. 손해사정사에게 절대 서명해주면 안 되는 세 번째는요, 바로 면책 동의서입니다. 면책 동의서는 보험사가 책임을 면하는 것에 대해 동의한다는 서류입니다. 보험금이 지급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차후에 동일 부위에 대한 상해나 질병이 발생했을 때 보험사는 일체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 무조건 지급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해당 부위에 대한 보장은 전혀 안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다음은 무조건 동의하면 서류는 아니고 처음에는 거부를 하다가 나중에 확인을 해본 후에 대처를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바로 의료자문 동의서입니다. 말 그대로 의사에게 자문을 구하는 동의서인데요. 내가 청구한 보험금에 대해서 지급하는 게 타당한가에 대해 의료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것을 말해요. 이것도 세부적으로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먼저 보험사가 정한 의료 전문가, 두 번째는 고객이 정한 의료 전문가, 세 번째는 제삼의 의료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고객 입장에서는 두 번째가 가장 유리할 거고 보험사는 첫 번째가 유리할 겁니다. 그런데 제삼의 의료 전문가도 보험사 측에서 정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국 고객에게 유리한 동의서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최대한 동의해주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서류에 동의하지 않으면 보험금 지급이 되지 않는다고 보험사에서 말한다면 일단은 보류하시고 독립 손해사정사에게 다시 상담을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바로 전부 다 동의를 해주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더, 국세청 연말정산 자료나 건강보험공단 요양급여 내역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기에는 나의 의료 기록이 정말 세세하게 다 들어있어요. 보험사 입장에서는 일처리를 좀 더 빨리 하고자 요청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굳이 알리지 않아도 될 내 의료 정보를 알리게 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음이라는 어플을 통해서도 이런 의료 기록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 때문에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거나 감액되는 가능성도 있을 수 있다는 것 꼭 알아두세요. 연말정산 자료는 가입일 기준 오 년에서 오 년 삼 개월 정도 전 것까지 확인하는 것이 보통인데요. 이 기간을 초과하는 기간의 정보까지 발급 요청을 한다면 거절해도 된다는 말입니다. 만약 제출을 하더라도 먼저 내가 서류를 확인한 다음에 문제가 없을 경우 건네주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험사에 꼭 알려야 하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직업 변경에 대한 고지입니다. 직업이 변경되었다면 보험사에 꼭 말해야 돼요. 이건 보험사의 고지사항이기도 해서 이를 알리지 않았다가 나중에 발각되면 직업 변경 알림 위반으로 보험금이 삭감될 수 있거든요. 보험사에서 직업 변경을 중요하게 보는 이유는 직업에 따라서 사고 발생 위험이 변경되거나 증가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일반 사무직을 하다가 경호원으로 직업을 변경했다면 직업 특성상 상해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잖아요. 보험사에서 정한 상해급수 또한 사무직은 상해 일 급, 경호원은 상해 삼 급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꼭 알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손해사정사 조사 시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절대 서명하면 안 되는 서류와 반드시 알려야 할 정보를 통해 보험금을 백 퍼센트 받아내는 전략을 한번 설명해 보았습니다. 그 외에 보험 정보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다면 보험신사에 언제든 물어봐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보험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